안녕하십니까, 코베아 동탄점입니다. 오늘은 신제품은 아니고요, 그 야전 침대 하나가 입고가 됐습니다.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이 WS 릴렉스 코트입니다. WS 릴렉스 코트는 2020년도 신제품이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11만 8천원에 현재 나와 있는 제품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이 WS 릴렉스 코트보다 더 많이 기다리고 있는 제품은 이지 코트겠죠. 이지 코트가 지난주에 나왔었는데 지금 제품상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전량 회수가 돼서 지금 매장으로는 지금 현재 못 들어오고 있고요. 그런 게 좀 보완이 돼서 들어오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이지 코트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 참 안타깝게 됐죠. 뭐 어쩔 수 없지만 뭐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지는 않고요. 조만간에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거를 대체해서 들어온 게 이 WS 릴렉스 코트입니다. 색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회색깔의 그러한 디자인이고요. 프레임은 우드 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지 코트와는 상대적으로 이지 코트와 비교했을 때 얘네들은 이제 접는 방법이 조금 더 이지 코트보다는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그래도 구형의 그런 야전 침대들에 비하면은 접는 방법이 훨씬 더 수월해졌습니다. 지금 여기 가운데 보이고 있는 이 검정색의 야전 침대는 완전 구형 옛날 거고요. 지금은 많이 이제 권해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이 WS 릴렉스 코트 같은 경우는 접는 방법에 대해서 한 번 정도는 제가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었는데 오늘도 그 접는 방법에 대해서 한 번 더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뭐 크게 뭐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한 번만 이 영상 보시면은 어려움 없이 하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한번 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하기 전에 한번 내용 잠깐 보면요. 200에 80 사이즈네요. 200에 80에 높이가 48이고 중량은 8.5kg 정도 됩니다. 무게가 여기서 한번 잠깐 볼까요? 요거거든요. 무게가 8.5kg고, 무게가 8.5kg고 내하중은 100kg까지 이렇게 버틸 수 있다고 하네요. 뭐 나머지 뭐 특별한 내용이 없어서 한번 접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고요. 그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WS 릴렉스 코트를 접을 때는요, 밑에 이제 고정 레바가 이렇게 있습니다. 고정 레바를 하나 지금 위로 들어 올렸죠. 지금 이 상태에서 하나를 이렇게 들어 올렸고요. 여기 두 번째 레바도 위로 이렇게 들어 올렸고요. 들어 올리면 이렇게 딸깍 하면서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세 개 다 레바 이렇게 풀어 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이 접혀집니다. 반이 접혀진 상태에서 양쪽에 이렇게 벨트를 먼저 빼주시고요. 이렇게 벨트를 빼주시고요. 이렇게 빼주신 상태에서 이렇게 눕혀서 접는 게 안전합니다. 저도 세워서 해보려고 했는데 결국 손만 다치고 이런 식으로 그래도 이게 야전 침대가 그래도 이거 자체가 8.5kg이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다루기에는 조금 버거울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분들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성분들도 뭐 하시면 천천히 하시면은 크게 어려움 없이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천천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얘는 이제 이 벨크로가 이렇게 있어서 얘네들을 다 접고 난 이후에 이 벨크로로 이렇게 한번 채워주시면 되고요. 전용 가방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용 가방에다가 이렇게 해서 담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지코트 같은 경우는 이 벨크로가 없어서 자꾸 벌어져서 가방에 넣기가 좋지 않았는데, 이렇게 벨크로가 있기 때문에 벨크로로 이렇게 한번 얘가 펴지는 걸 이렇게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가방에 넣는 거는 좀 더 수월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다시 한번 펴보면은 이 벨크로를 먼저 풀어주시고 천천히 천천히 아까 접은 순서의 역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으시니까요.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버릇상 이렇게 먼저 세웁니다. 항상 이렇게 다리를 핀 상태에서 이렇게 세워놓고 하는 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저는 벨트를 이렇게 걸어 주시고요. 벨트도 뭐 이게 안에서 걸 수 있고 밖에서 걸 수 있는데, 밖에서 걸면은 모양이 이쁘게 안 나올 겁니다 아마. 그래서 그것도 한번 해보시다 보면은 그것도 감이 오니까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없으니까 처음에 한 번은 조금 헤맨다고 생각하시고 해보시면 크게 어려움 없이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단은 펴놓은 건 이제 다 펴놨고요. 이 상태에서 이 레바를 이렇게 발로 한 번씩 이렇게 밟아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길이가 200cm이기 때문에 성인 한 명이 눕더라도 충분한 길이가 나오고요. 제가 키가 176이기 때문에 그 정도 감안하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WS 릴렉스 코트 야전 침대가 입고가 돼가지고 오늘 이렇게 영상을 다뤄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그다음 많은 댓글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만간에 이제 이지코트가 들어오게 되면 그 이지코트 관련해서도 영상이 업로드 될 거니까요. 전에 많은 분들이 예약하셨다가 이제 많은 분들은 취소를 하게 됐는데, 저도 그렇게 제품에 하자가 생길 줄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이네요. 다음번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 저도 영상을 빠르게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